내가 이거 샀을 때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것이 보일 때가 있어요. 근데 정작 내가 돈이 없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월급쟁이인데. 안녕하세요, 세비티입니다. 오늘 저는 월급쟁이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저도 거의 십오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. 항상 그런 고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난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. 처음에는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제가 직장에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열심히 내 월급을 모으면 난 부자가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남편과 함께 거의 십 년 동안 맞벌이를 했는데 그 십 년 해보고 느꼈던 게 뭐냐면, 아, 내가 이렇게 월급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고, 이제 부동산 투자를 공부를 하고 계속 실행을 해왔습니다. 저는 직장을 그만뒀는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부동산에 관심을 갖지 않았다면 아직까지도 저는 매월 들어오는 그 월급만 바라보고 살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월급쟁이가 정말 저와 같은 이런 평범한 월급쟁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제 생각들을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는 보복 소비를 줄이라는 겁니다. 보복 소비라는 건 뭔가 내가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을 소비를 통해서 푸는 게 저는 보복 소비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패턴이 직장인들에게 정말 많이 나타나더라고요. 직장인들은 월급을 어, 매월 하루 딱 정해진 그날에 받게 되잖아요. 그 월급을 받기 전까지 직장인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겨우겨우 아침에 일, 일어나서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출근을 하면 저뿐만 아니라 출근을 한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표정이 어둡습니다. 억, 억지로 지금 출근을 한 게 다 보여요. 그렇게 앉아서 그때부터 주어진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또 버티고 버티면서 또 일을 하다가 보면 또 예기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갑자기 고객들로부터 컴플레인이 걸려올 수 있는 거고요. 직장 상사가 일을 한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을 거고요. 그렇게 꾸역꾸역 계속 한 달을 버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월급날만 돼봐라. 내가 못했던 거 다 하겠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지연시키고 지연시켰던 그 욕구를 월급날에 다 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더욱 그 월급을 받고 소비를 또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런 보상심리 때문에 이제 월급이 들어오면 더 외식도 자주 하고 그동안 사지 못했던 옷을 산다거나 어, 내가 관심 있는 것들도 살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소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월급이 들어오면 아이들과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제가 그동안 못 샀던 옷도 많이 사 입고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남는 게 없더라고요. 제 경험을 돌이켜 보더라도 월급날에 우리가 보복 소비를 하는 부분을 부자가 되려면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좀 팁을 드리면 이런 보복 소비를 없애기 위해서는 월급날 우리가 쓸 수 있는 돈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저는 선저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적금을 좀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강제적으로 월급날에 제일 먼저 그 적금을 넣을 금액이 빠지게 하는 거예요. 그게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딱 빠지게 하면 이제 남는 돈이 있잖아요. 남는 돈을 가지고 이제 쓰게 되면 일단 돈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강제적으로 적금을 들게 되니까 내가 나중에 투자를 할 때 쓸 수 있는 시드머니는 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우리가 이걸 많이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. 어떻게 하시냐면 평소에 신용카드를 많이 쓰세요. 그러니까 신용카드를 쓰면 정말 철저한 분이 아닌 이상은 내가 얼마나 쓰는지 감이 잘 안 잡혀요. 처음에는 뭐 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 저렴하다고 사게 되는데 이게 한 달 동안 쌓이고 쌓이면 그게 백만 원 이상 정말 월급만큼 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그렇게 월급날에 그 신용카드 대금이 다 빠져나가 버리면 정작 적금을 들 돈도 없고 내가 소비를 할 수 있는 돈도 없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그때부터 또 카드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악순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웬만하시면 체크카드를 쓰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체크카드는 그래도 내 통장에 있는 금액만큼만 쓰게 되니까 돈이 없으면 어떻게든지 또 소비를 하지 않게 되잖아요. 그래서 체크카드를 좀 쓰는 습관을 들이시면 이제 월급날 저축액이 바로 빠져나가고 나머지 돈으로 다시 맞춰서 쓰게 되는 그런 패턴으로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저도 투자를 하면서 가장 속상할 때가 언제냐면 가격도 저렴하고 모아둔 돈이 없어서 그런 곳에 투자를 할 수 없을 때, 저는 그때가 가장 속상했던 것 같습니다. 우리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에요. 내가 시드머니가 확실하게 있어야지 그런 좋은 물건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월급을 다 쓰지 마시고요. 이렇게 계속 시드머니를 어떻게 하면 더 늘려갈 것인가, 내 소비를 어떻게 하면 더 줄일 것인가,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직장에만 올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했던 나이가 스물네 살이었어요. 처음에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정말 제 인생을 다 걸고 싶을 만큼 직장에 올인했습니다. 아침 일찍 출근을 해서 야근을 밥 먹듯이 했고 주말에도 일부러 출근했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나도 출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에게 주어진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제가 다 이렇게 받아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거의 십 년 이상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임신을 했을 때도 저는 거의 야근을 거의 매일 했고요. 주말에도 계속 출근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아, 이 직원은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해 줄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. 제가 퇴사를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퇴사를 꿈꾸잖아요. 근데 막상 퇴사를 해서 우리가 준비를 한다면 나의 그 생계에 대한 그 불안감 때문에 제대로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퇴사 준비라는 게 정확하게 몇 년을 해야지 내가 바라는 대로 브랜딩이 되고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는지 보장이 없어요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직장에 있을 때 그런 걸 준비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우리가 직장인이라 하셨을 때는 절대로 직장에 올인하지 마시고요. 직장 업무 외에 내가 나중에 퇴사를 해서 그 밖에서 해야 되는 일들을 준비하는 기간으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시간입니다. 항상 우리의 그 시간들을 보면 많은 것들로 채워져 있잖아요. 그 채워져 있는 시간을 빼가지고 다시 그런 준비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 시간을 처음에는 저녁 시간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. 근데 저녁 시간에는 일단 직장에 일을 하고 돌아오다 보니까 몸도 너무 피곤하고 또 아이들이 엄마랑 놀고 싶어서 또 기다리고 있고 하다 보니까 제 시간을 정말 일 분도 낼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새벽 기상을 했습니다. 아이들이 보통 아홉 시에 잠을 잤기 때문에 아홉 시에 같이 잠을 자서 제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제가 출근 준비를 일곱 시부터 하니까 딱 세 시간이 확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세 시간 동안 저는 매일매일 블로그 글을 쓰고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렇게 계속 꾸준하게 그 시, 새벽 시간을 활용했기 때문에 꿈에 그리던 그 퇴사를 했고 그 부동산이라는 그 한 가지 분야를 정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제가 퇴사를 하고 이렇게 부동산 교육도 하고 유튜브 블로그까지 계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뭐 부동산 투자든 주식 투자든 이렇게 해가지고 내 자산을 많이 늘리면 되지 않느냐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도 처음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내가 돈이 많으면 그냥 직장 안 다니고 편하게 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막상 이렇게 퇴사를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돈만 많다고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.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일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만의 일이 필요해요. 그 이유가 우리가 일을 하면서 느끼는 그 성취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은 그런 성취감이 있어야지 행복하다는 걸 저는 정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부동산이라는 분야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하면서 되게 많이 느끼는 부분이 제가 어떤 뭐 부동산에 대한 뭐 강의를 하든 이런 영상 같은 걸 제공을 해줬을 때 그걸 통해서 본인의 인생이 바뀌고 정말 도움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가 저는 가장 행복하더라고요. 그 제가 퇴사를 하고 나서도 지금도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계속 부동산 분석을 하고 거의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현장을 다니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저는 이, 이 일을 할 때가 가장 즐겁고 행복하더라고요. 직장인이시고 내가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어떻게든지 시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저는 새벽이라는 시간을 활용했지만 본인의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는 저녁 시간이 좋다 했을 때는 또 저녁에 어떻게든 시간을 확보해서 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직장에만 너무 올인해서 계속 직장과 관련된 일만 해서는 절대로 거기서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이 직장 안에서 내가 어떻게 그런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느냐, 좀 그런 걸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. 결국 그걸 하기 위해서 희생은 당연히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새벽에 일어나려면 저녁에 일찍 잠을 자야 되잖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회식에도 잘 참여하지 못했고 저녁에 친구도 잘 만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가끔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정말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?
이 퇴사라는 게 몇 년 안에 내가 정말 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할까? 정말 이렇게 하다가 내 인간관계가 다 끝이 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퇴사를 하면서 느꼈던 건 그때 제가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때 그런 희생이 없었다면 새벽에 일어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 새벽의 시간이 없었다면 전 절대 퇴사를 할 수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시간을 확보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세상에 하나뿐인 내가 되기입니다. 다른 말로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차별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저를 예로 든다면 부동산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저보다 훨씬 대단한 분이 정말 많이 있어요. 근데 그 안에서 어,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 그분들과는 다른 확실한 좀 차별성이 있어야지 저를 선택을 하실 거예요. 저도 이렇게 부동산 교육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내가 남과 좀 더 차별화될 수 있을까? 근데 제가 생각했던 그 차별화의 요소는 정말 쉽게 설명을 해주고 정말 친절하게 설명을 해준다는 부분이었어요. 더 정말 저보다 더 친절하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제가 예전에 부동산 공부를 할 때 느꼈던 것들은 왜 저렇게 어렵게 설명을 해줄까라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부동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저는 이해가 하나도 안 가는 거예요. 저는 부동산이란 분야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게 내가 만약에 부동산 교육을 하게 되면 정말 쉽게 정말 정말 쉽게 내가 설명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도 부동산 투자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이제 초보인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저 그분들에 맞춰서 되게 쉽게 부동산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분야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내가 어떻게 좀 더 차별화를 가져갈 수 있을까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 차별화를 가져갈 수 있는 요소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종목을 가지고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. 이걸 되게 좁히고 좁히고 좁히다 보면 뭔가 다른 사람이 하지 않은 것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예를 든다면 우리가 부동산을 알려준다 했을 때도 어떤 지역에 되게 포커싱을 해서 좁히게 되면 그분은 이 지역의 부동산, 이 지역에 대한 정말 부동산 전문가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되게 차별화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니면 부동산을 만약에 알려준다 했을 때 그 방법론에 있어서도 차별화 요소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떻게든지 이걸 내가 다른 사람과 어떻게 좀 더 다르게 보일 수 있을까, 그걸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어떻게 하면 더 차별화 요소를 가져갈 수 있을까를 좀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평범한 월급쟁이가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절대 보복 소비를 하지 말자는 부분이고요. 두 번째는 부자로 갈 수 있는 그 준비를 할 수 있는 그 기, 시간을 좀 확보하자는 부분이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남과 다른 차별화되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부자가 되는 길로 계속 나아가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성과라는 것이 일 년이 돼서 나올지 이 년이 돼서 나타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좀 조급한 것 같아요. 내가 원하는 성과가 빨리 나지 않으면 아, 나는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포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저도 제 자산을 늘릴 때까지 거의 오 년 이상이라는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도 결과는 보이지 않았지만 제가 해온 것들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여기서 그냥 그만두면 그게 다시 제로가 되잖아요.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든지 나는 버텨야겠다, 버텨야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제 목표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. 그리고 조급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되게 저는 길다고 생각해요. 요즘에는 뭐 백 세 이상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그렇게 본다면 지금 우리는 거의 절반도 오지 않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당장 내가 이 결과를 빨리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하는 것들을 내 일상으로 가지고 와서 그냥 천천히 천천히 나는 포기하지 않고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우리 소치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